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던 조류들의 농장 현실을 파헤쳐보죠. 이전에 타조가, 잠깐만요. 타조가 알을 낳는다고요? 이건 보시고 갈게요. 자주 일어나는 일이 아니거든요. 아기 오리들 출동. 방금 태어난 오리들. 생명은 참 신기할 따름이네요. 그런데요, 현실은 꽤 다릅니다. 배고픈 새끼들은 한 끼 때우는 것도 전쟁이죠. 새끼밥 시간 없다 실전이다. 서열, 그딴 거는 개나 주는 상황이죠. 점심시간이에요. 우리랑 다를 바 없죠. 닭들이 줄을 서서 따라가요. 그 이유는 단 하나, 바로 밥길. 이 길은 닭들에겐 무한리필 뷔페길. 절대 양보 없다, 선착순임. 이 장면은 보여주기 싫었는데 오리들은 수익성이 좋아요. 먹고 살기 위해선 판매해야죠. 대를 위해선 소가 희생해야 살아가니까요. 귀여움도 혼란도 생명의 무게도 이 모든 것이 매일 일상 속에 있어요. 농장은 오늘도 생명으로 가득하다.